아, 근데 내가 지금 강해지긴 강해졌나봐. 자꾸 겁을 안 먹고 얘들 음, 괴롭히기 시작한 거 보니까. <clears throat> 야, 이거 씨, 갈뼈 이렇게 많았나? 갈뼈, 어우, 저거, 저거 아까 거기랑, 아까 그건가? 어우, 존나 깊어 여기. 깜짝 놀란다니까? 어, 얘네 여기까지 들어가네. 아까 그거 맞지? 뭔가 이 맵이 전반적으로 뭔가 뿌예. 뭐랄까, 굉장히 탁해서 뿌연 느낌? 오케이. 자, 석판 삽입. 오늘 좀 썸네일 신경 안 쓰고 좀 플레이를 많이 했는데 막판에 우와, 썸네일이 씨발 이게 뭐야 이게. <clears throat> 님들 보세요. 외계 뼈 표본 케이스. 혼합된 레비아탄 화석들. 이 화석들은 오늘날도 이 행성에서 서식하고 있는 레비아탄의 선조인 화석인 것 같다. 뼈의 상대적인 사이즈와 섬세함을 바탕으로 이것을 외이도 같은 복잡한 내부기관을 형성했을 것으로 추론할 수 있다. 호. 어, 이것도 뭐야? 데이터 터미널.
Integrating new P D A data.
동물군 번식 좀. 어, 이것도 뭐야? 씨. 야, 영큐. 야, 저번에 그냥 바닥에 그냥 놔둬놨다가 이거 외계 연구 장비. 대형 실험실 탁자와 부속된 스캐너들은 현재 우리의 이해 수준을 훨씬 넘는 기술을 표방, 포함하고 있다. 유지보수, 직원관리, 개체 분석, 호호. 그리고 껴안고기. 얘네 아무것도 안 나오네. 또 뭐야? 외계 식물군 표본 연기. 어... 토착 식물들이 정지 상태로 채집돼 있다. 아니, 채집된 걸 떠나서 정지되어 있다는 게 더 대단한데? 이거 뭐야 이건 또. 정지되어 있다는 건 거의 뭐 시간이 정지되어 있다는 뭐 그런 소리 아니냐? 그리고 이거 왠지 열릴 것처럼 생겼는데 열리진 않네요. 그냥 벽인가? 아쉽구만. 어, 나 사실 어, 집게발 해초, 산성염소호안 그거는 음. 예. 안 되네. <clears throat> 뭐, 뭔가 좀 더 길이 있을 법했는데 뭐 딱히 이 석판을 이용해서 여기 온 거 치고는 뭐 딱히, 아, 이온 큐브? 이온 큐브 얻은, 얻고 뭐 데이터 터미널 얻은 거? 그 정도? 너 알 없니? 음, 뭐, 예, 끝이네요. 갑시다. <laughs> 아, 좋았다잉. 아, 진짜 심해 같아 여기. 뭔가 물일도 탁하고 뭔가, 아니 뭐 진짜 심해 맞긴 해. <laughs> 지금 이 수심 지금 거의 칠백이 다 돼가는데 여기 내려가면 칠백 아니냐? 아, 수심 칠백. 내려온 거 니켈이 있네. 니켈 말고 구리가 좀 필요한데. 야, 칠백 이상의 이 수심. 더군다나 이 바닷속의 고수까지. 저번에는 확실히 왔어도 음, 탐사를 못했겠다. 저번에 들어가려다가 여기 그냥 보고 그냥 지나친 게 정답이었던 것 같네요. 아마 이 대거시호 거주구 표시가 돼 있었던 게 여기를 보여주고 싶어서 떠 있었던 게 아닐까? 야, 이제 여기는 진짜로 올 일이 없겠는데? 뭐 다른, 다른 또, 또 다른 뭐 구멍이 있는 게 아닌 이상이야. 그래, 이왕이면은 구리 좀 광석 하나만 좀 있었으면은 참 좋았을 건데 없네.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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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자, 이제 집에 가자. 씨, 뭐. 아, 이런 이 쌍놈 이거 하지 마시 마시라고 마시라고. 아, 아, 어, 이 개새끼가 씨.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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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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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어, 두 마리 동시에 씨발. 어, 죽을 뻔했어. 와, 이거 하나 없었으면. 어, 잠깐만. 아하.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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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태워줘! <laughs> 빨리, 씨발. 잡어, 빨리.
Welcome aboard, Captain.
오, 씨발.
Systems online.
뭐 하는 짓이야, 이게. 어, 수리가 안 되네, 여기서. 그러면 뭐 어떡해. 잠깐 수리하라 해야지. 자, 어때요? 수리해요? 그냥 내가 이렇게 수리하면 안 돼? 안 되나 봐. 그건 또 용납을 못 하는 거야? 자, 집에 갑시다. <laughs> 구리도 없고 이거 실망이 큰데? 어, 근데 진짜 죽을 뻔했다 방금. 피 한 뭐 몇 남았었지? 엄청 적게 남았던 것 같은데.
Engine powering up.
자, 오우씨, 벌써 에너지 지금 절반 가까이 써버렸네? 야, 집을 가야, 잠깐만, 집을 가야 되는데 집이 어디죠? <laughs> 씨발, 방향이 어디야? <clears throat> 돌려야 되나? 오, 레비아탄! 오! 오지마, 씨.
Ahead flanked. Emergency.
전속전진!
Warning. Vessel cavitating. Excessive noise.
알어, 이씨. 이상한 거 쫓아오잖아, 지금 저기. 씨. 오.
Ahead standard.
오. 어, 잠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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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어, 저 씨발, 레비아탄 또 있네, 저거. <clears throat> 어, 큰일 날 뻔했다, 방금. 어우씨.
어, 뭐야? 하지마 이씨. 윙. 와, 에너지 엄청 많이 쓴다. 근데 이거 그러고 보니까 지금 이온 결합 파워 셀 그거를 쓰게 되면은 에너지를 좀 더 저거 하나? 배터리 용량이 더 커지나? 이거 빨리 이온 파워 셀, 이온 결합 파워 셀 저거 만들 저걸 좀 찾아야 되겠어. 어, 또 집으로 오니 저 녀석들이 날 발견, 반겨주는구만 또. <clears throat> 어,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야, 이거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이거 어, 잠깐만, 잠깐만, 부딪힌다, 부딪힌다. 오케이, 스탑. 후. 파워 셀. 와, 씨. 다 그냥 에이, 세 개나 씨, 나 나가리 갔네. 와, 그냥 다, 다 꺼졌네, 다 꺼졌어. <clears throat> 자, 기다려봐. 이거 빼고 얘 넣고, 무비 뭐 얘네들 지금 당장 뭐 필요하진 않으니까 이거만 좀 챙겨볼까 일단. 자, 오늘도 뭐 많은 걸 했네.
Welcome aboard, Captain.
오케이. 확실히 저기 내 함선에다가 이제 시, 사이클롭스에다가 <clears throat> 저 달아놓으니까, 제비기를 넣어놓으니까 밥 같은 것도 좀 걱정이 없고 좋은 것 같아. 자, 이 알이랑 일단은 저거부터 한번 좀 깔아놔 볼까? 제비기 여기 하고 버리기. 오이씨, 오이씨. 어, 꿀렁거리는 거, 꿀렁거려, 꿀렁거려. 개 꿀렁거려, 역시. 고리고기는 좀 주워도 되겠다. <laughs> 야, 이거 저걸 하네. 번식을 안 하잖아. 아, 잠깐만, 저거 이용해서 여기에 에너지를 계속 모르겠다. <laughs> 자, 옮기자, 옮기자. 어디 갔지? 어우씨, 밖에서 다 보이네. <clears throat> 아, 그러고 보니까 구리가 모자라서 저거 못 만들고 있었나? 담수시설? 음, 보자, 루비, 연큐브. 어, 잠깐만, 껴한 물고기 또 하나 알이 있었지. 아, 또 이것까지? 이거 이제 <clears throat> 어느 정도까지 에너지를 만들어낼지는 모르겠는데. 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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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씨, 아, 오니까 저래. 아직까지 어, 연료봉이 다 쓰지 않았어. 엄청나 역시. 아, 잠깐만, 이거 뭐가 필요하죠? 구리선이랑 에어로젤? 나 구리선 더 만들 수 있는 구리가 없지 않나? 그런가 소금 가지고 뭘 만들 수 있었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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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염산, 심해버섯. 오케이. 좀 만들어볼까? 뭐야, 버섯이 더 모자라? 금. 금도 다시 좀 캐왔지? 이게 구리를 한번 진짜 광맥을 하나 찾아야 돼. 찾긴 찾아야 될 것 같아. 구리를 안 찾으면은 지금 구리가 진짜 여기저기 갑자기 또 많이 들어가기 시작해서, 야, 대용량 정화수 수분 오십 배 채워준대. 이제 이게 있으면은 어, 에어로젤, 구리선. 야, 저게 있으면 이제 두 개 있으면은 뭐 물 걱정 그냥 뭐 아무런 걱정이 필요 없겠어 그냥. 기다려봐. 자, 구리 두 개만 좀 더 구해봅시다. 오늘 좀 필요할 것 같아. 아, 참 스캔이 구리 광맥 좀 스캐너가 업그레이드를 시키는 그런 기능이 있을까? 광맥 얻을 수 있는? 아니, 사암 말고 사암 사암 말고 그 석회암 없습니까? 석회암? 석회암에 구리랑 티타늄이 나와서 음, 아, 이거 또 시모스 타고 왔어야 되는데 또 그냥 와버렸네. 이게 시모스가 이게 좀 무의식적으로 안 타게 되네.
별 씨알데기 없는 건 들고 있어 너네. 어이 어이, 너네 없어? 따개비 없어? 따개비? 따개비에 구리 없습니까? 그런 것도 없으면서 내 집 주위에서 지금 우왕거리면서 돌아다니면서 지금 소리내고 어? 분위기 조성하고 저거 그러고 있는 거야? 화가 나는데? 구리 주세요, 구리. 티타늄도 지금 필요 없어. 솔직히 티타늄 이제 고철 주워서 그냥 하면 돼. 아이, 다 다이아 말고. <laughs> 씨. 아, 좀 더 멀리 왔나? 돌아가자 조금. <clears throat> 아니 그 많던 구리가 왜 하나도 보이지가 않는 거야. 이거 또 구리를 이번에는 또 구리 찾아서 떠나는 여행이 될 것 같구만. 이게 참 재료 하나 찾으려고 이제 조금 움직이면은 엄청 멀리 움직여야 되니까 이제는 요런 데 하나 있을 것, 있을 법한데. 뭐야? 폭파고기알. 아, 그럼 잠깐만, 지금 이게 폭파고기알이 아니었던 거야 이거? 맞는데? 씨. 색깔이 다른, 왜 다르지? 아, 잠깐만, 나 숨, 숨, 숨. 구리 나와라. 나이스. 나 저거 하나 만들고 가고 싶었어 내가. 가자. 그러면 내가 한 번도 숨이 간당간당할 때까지 숨을 참은 적이 없지 않았나? <clears throat> 응. 배터리 다 찬 것 같은데? 오케이. 아, 아, 배터리 얼마나 차는지 유아이가 안 보인다. <laughs>
Welcome aboard, Captain. All systems online.
All systems online.
하나씩 채워주는 것도 참 귀찮, 귀찮네. 나 다 안 들고 갔나? 아직? 음, 오케이. 나이스하다. 구리선, 그리고 에어로젤 다 썼을까? 있을까? 오케이, 마지막 하나 남아있었네. 어, 자, 이러면 이제 더블 barrack으로 물이랑 소금을 이제 두 배로 만들어낸다. 어때? 대단하지 않습니까? 이제 소금 같은 거는 이제 더 이상 진짜로 캐올 필요가 없어졌고, 얘 같은 경우는 충전이 와 엄청 빠지는데? 이거 뭐 어디서 충전이 자꾸 빠지는 거지? 저것 때문에 그런가? 저기 밑에 담수랑 막 만들고 있잖아. 거기서 막 빠지는 것 같은데. 오이씨, 얘네들 왜 이래? 하나는 괜히 캤네.
Welcome aboard, Captain.
자, 이거 또, 또 쳐물어 갔네 저거. 씨, 이번 카메라. 이건 아예 물고 있네 그냥. 갖고 놀아라 그래. <laughs> 자, 이제 뭐 원자로도 만들었고, 뭐 이제 물 만드는 것도 지금 다 만들고 있고, <clears throat> 뭐 에너지 잘 돌아가고 있고, 전기세 잘 내고 있고, 어?
어라? 바로 사라지는데? 야, 효율이 좋긴 좋았는데 지금 돌아가는 게 많다 보니까 갑자기 전기를 확 쓰는데? 많이 쓰는데? 어, 얘 아직도 안 태어났다. 껴안고기랑. <clears throat> 너무 많은가 애들이? 얘가 고리 물고기가 좀 이뻐서 고리 고기를 좀 넣어놨는데 이거 기다려봐. 다 절여야 되겠어. 다 절여. <laughs> 소금 많이 나와. 물고기 어차피 많아. <clears throat> 어차피 식량이랑 좀 필요할 수도 있으니까. 좋았어. 이 정도면은 이 정도면 충분하지. 얘들이 좀 수분을 빼긴 하지만은 내가 정화수가 있기 때문에 얘네도 들고 있자. 회복템도 저기 오랜만에 여기 들어가서 <clears throat> 꺼내가자. 뭐 아직까지 라디오 뭐 들어온 건 아직도 소식 들어온 건 없네요. 사실 소식 올 게 없긴 해. <clears throat> 어 잠깐만, 나 그 데가시오 거주구 이백오십 미터짜리에도 아까 불이 들어와 있었거든? 내 생각에 저기를 한번 가야 될 수도 있겠어. 저기서 좀 더 깊은 곳으로. 그 저번에 저번에? 아까 전에 저기 쪽에서 거시기 했잖아? 어. 근데 어디로 가야 좀 더 깊은 곳으로 갈 수 있을까? 저기 밑으로는 아직 내가 요쪽 방향으로 계속 거의 갔었고 요쪽 방향으로는 간 적이 없고 요쪽 방향도 간 적이 없으니까 다음에는 요쪽 라인으로 한번 좀 파밍을 돌아다녀 봅시다. 좀 깊은 곳으로, 더 깊은 곳을 가야 저 남정석이라든지, 응? 저 이온 결합 배터리라든지 저런 게 될 것 같으니까, 예, 그렇게 하고 자, 음, 네, 뭐 지금 배 부르고 등 따시게 잘 살고 있네요 지금. 괜찮은 것 같아. 뭐 이 정도면은 뭐 부족함 없이 잘 사는 거 아닌가. 아이고 씨. 육지에서 사는 게 아니라 좀 그거 하는 게 단점이라면 단점이긴 한데, 오우 씨. 일단 뭐 오늘, 오늘 당장 목적이었던 루비 찾고 뭐 하는 거, 갈고리 팔도 찾았고 오늘 뭐 많이 했네요 오늘도. 음, 사실 아직까지 좀 모자라긴 한데 지금 뭐 핵융합 저기 원자로도 하나 만들었고 뭐 담수기 만들고, 음, 괜찮은 것 같아. 다음에는 지금 석영 많이 구해 왔으니까 이런 것 좀 만들어 놓, 만들어 볼까? 이런 거 전망대라든지. 유리가, 아, 유리가 좀 많이 들어가긴 많이 들어간다. 다음엔 요거 한번 만들어 봅시다. 제작 미리 고정시켜 놓고, 어, <clears throat> 이제 수심 더 깊이 갈 수 있고, 지금 갈고리팔 있고, 진짜 깊은 데로 가봅시다. 지금 한계치가 천육백이었나? 천삼백이었나? 한 그 정도 되는데, 예, 한 그만큼 내려가 봅시다. 자, 일단 오늘 서브노티카 여기까지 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끝.